자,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할 것은 로그 함수의 개형을 통한 최대값과 최소값을 예측하는 겁니다. 간단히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로그 에이엑스가 있다고 할 때, 로그 에이엑스가 있다고 할 때 우리가 a 값이 일보다 큰 경우 그리고 영에서 a가 일인 경우에 따라 그래프 개형이 달라졌습니다. A가 일보다 큰 경우는 증가함수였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영에서 일 사이인 경우는 감소함수였습니다. 이 말의 다른 뜻은 이 로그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알고 싶으면 진수값이 최소일 때가 최소, 최대값일 때가 최대가 되고요. 얘는 반대로 로그 함수 최대값은 진수가 최소일 때고 최소값은 진수가 최대일 때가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개형으로 명확하게 풀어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사십 번 문제 보도록 하죠. 먼저 문제에서 볼게 진, 그러니까 밑 조건이겠죠. 밑. 밑에서 보면 삼분의 일이니까 감소함수입니다. 감소함수. 그럼 여러분이 감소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수 조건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물론 당연히 여기서는 괜찮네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진수긴 한데 우리가 진수 조건은 항상 거듭 점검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엑스 마이너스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가 이보다 큰데 주어진 범위가 이제 예, 오 이상 십일 이하 범위니까 뭐 괜찮아요. 어쨌든 감소함수인데 실제 우리가 그릴 수 있는 x의 범위는 오부터 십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쯤 뭐 오라고 하고, 그죠? 요쯤 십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함수 그릴 수 있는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죠. 감소함수에서, 그죠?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따라서 함수의 최대, 최대값은 예, 감소기 때문에 최대값은 진수가 최소일 때가 최대값, 그죠? 그 다음에 함수의 최소값은 진수가 아, 뭡니까? 최대일 때 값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 먼저 보겠습니다. 최대값. large M 써볼까요? 최대값. 요걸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쓰겠습니다. 그죠? 그죠? 감소함수 때문에 최대값은 f가 얼마일 때? 오일 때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에 바로 삼이 되겠죠. 어, 삼의 마이너스 일 승. 그죠? 그럼 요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로그 삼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 삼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최소값입니다. 최소값. 예, f 얼마? 십일일 때입니다. 십일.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에 요 구죠, 구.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삼의 구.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대값 마이너스 일이고요. 예, 최소값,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일 번 보시면 마찬가지 패턴의 문제입니다. 로그 이엑스면은 이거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이렇게 된 증가함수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x 조건은 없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이 일이라고 돼요. 최소값. 최소값이 일이라는 것은, 그죠? 최소값이라는 것은 우리가 진수가 최소면 최, 최, 최소가 됩니다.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최소값을 구하라는 것은 우리가 뭘 구하면 돼? 그죠? 뭐, 저 안에 있는 거 x의 제곱 이엑스 플러스 이의 최소값이 있겠죠? 그 최소값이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일이 된다는 것은 뭐예요? 음, 그게 이다는 얘기입니다. 이. 그죠? 왜냐하면 로그 이의 이가 일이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이 이차 최소값이 결국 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로그함수 개형만 그려놓고는 로그함수를 특별히 더 할 거는 없습니다. 이차 함수의 최소값이 아, 이란 얘기죠. 자, 그럼 이차 함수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 대칭축이 일인, 그죠? 전형적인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입니다. 최소값 얼마인지 바로 나오죠. 바로 f가 얼마? x가 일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가 에프 일일 때란 얘기죠. 일 넣어보겠습니다. 일 넣어보면 일 빼기 이 더하기 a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입니다. 요게 얼마? 이란 얘기죠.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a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계산이 되겠어요. 정답 몇 번? 삼 번입니다. 사십이 번 문제 보시면 두 양수 x, y에 대해서 양수라고 해줬습니다. 이미 진수조건 얘기해줬죠. 특별한 말이 없더라도 양수인 거 아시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열여덟인 관계에 있을 때 요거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과, 그죠? 이때 x, y 값을 구하라. 제대로 알고 하라는 얘기죠. 요즘 추세가 최대값, 최소값 단독을 묻는 것보단 그때 x, y도 같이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겠고요. 범위를 한정시켜줘야겠습니다. x, y가 양수만 다 되는 게 아니고, 예, 더해서 열여덟이기 때문에 범위가 한정이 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감소함수죠. 감소함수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이게 뭔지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뭐냐면 로그 삼분의 일의 x 양수인 거 이미 나왔기 때문에 해보시면 로그 도대체 삼분의 y가 뭐냐 했더니 이거 합이니까요. 결국 이렇게 쓰면 됩니다. 로그 삼분의 일의 xy 값입니다. 그럼 이제 얘기가 돼요. 로그 삼분의 일이라는 거는 감소함수니까 우리가 범위를 찾아서 최대든지 최소든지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으면 없다고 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최소일 땐 최소인 거 찾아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xy 관계식이 나왔기 때문에 자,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y라는 것은 뭐냐면 어, 열여덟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따라서 xy란 거를 보면 x에다가 또 뭐죠? 열여덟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돼 있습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그죠? x의 제곱 플러스 열여덟 엑스라고 하는 어떤 이차 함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요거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 뭡니까? 이 모양 갖고 이제 최대값, 최소값을 생각을 해봐야죠. 자, 이 이차 함수는 어떤 겁니까? 아래로 볼록입니다. 아, 위로 볼록이죠. 음수니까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고 대칭축이 이제 뭡니까? 대칭축이 얼마? 예, 구죠, 구. 그러면 그거를 표기를 해보면 대칭축이 x는 구고요. 그 다음에 x가 어디서부터? 양수부터밖에 못 그려요. 양수부터밖에 못 그리고 그 다음에 어, y도 양수해야 되니까 범위가 더 한정이 되죠. 무슨 말씀이냐면 y도 양수해야 되니까 여기서 아, 사고 한번 제대로 쳤네요. 자, 여기서 y도 양수해야 되니까 그죠? 어, 열여덟 마이너스 x도 양수해야 되니까 x가 열여덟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보다 크고 열여덟이니까 딱 대칭축 범위 내에 있습니다. 구면은 여기가 영, 여기는 열여덟 하면 되겠죠. 여기가 영이고 여긴 열여덟. 그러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범위는 요렇게만 그려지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거 무슨 함수? 감소함수니까 아, 함수값 요 안에 있는 에프엑스, 요게 이제 에프엑스가 된 것이죠. 일종의 에프엑스 값이 최소면 최대고 최대면 최소인데, 그러면 음, 최대값이 있겠느냐? 그죠? 최대값, 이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그럼 요 이차함수 에프엑스는 최대값은 있습니다. 최대값, 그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거는 최대값이 나옵니다. 최대값이 얼마일 때냐면 x가 구일 때입니다. 구. 그죠? 넣어보면은 구고 구 곱하기 구니까 얼마? 팔십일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최소값은 있다 없다? 최소값은 없습니다. 따라서 저, 로, 저 로그 함수에서는 예, 뭐가 존재하잖아. 아, 최소값, 예, 뭐, 최소값은 있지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왜? 에프엑스가 뭐가 없으니까 최소값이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도 최대값이 비어버려요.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비워서 쭉 내려오다가 최소값이 만나지겠죠. 그때 값이 뭐냐? 바로 로그 삼분의 일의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얼마? 팔십일이 되겠죠. 자, 어, 삼분의 일이니까 로그 삼이고요. 팔십일은 삼의 사승이죠. 따라서 최소값이 예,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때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도 구해야죠. x값이 얼마? 열여덟일 때가, 아, x값이 얼마? 구일 때가 되겠고, y값도 구일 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답변하시겠습니다. 따라서 최대값이니까요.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고 없다 하면 되겠죠. 간단하게 씁시다.
최대값은 없다. 그죠? 그 다음에 최소값은 x, y가 얼마일 때 얼마다 하면 되겠죠? 어, 최소값은 x, y 다 똑같을 때였죠? x, y가 구, 합계 열여덟이니까 x, y가 구일 때 마이너스 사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죠? 그 진수 안의 값이 최대일 때가 최소고 최소일 때가 최대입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이 존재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사십삼 번 이제 역으로 추론을 해봐야 됩니다. x의 제곱, 자, 로그 a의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삼이니까 우리가 두 가지 추론됩니다. 밑이 영에서 a가 일, a가 영에서 일 사이 값인지 a가 일보다 큰 값인지에 따라 저 로그 함수의 개형이 예, 감소함수인지, 그죠? 그 다음에 증가함수인지 이렇게 판단될 겁니다. 근데 주어진 게 최대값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안에 진수를 보니까 요 진수 조건이 이 진수가 최소값을 가져요. 그죠? 아래로 볼록이면서 대칭축이 얼마? 대칭축이 마이너스인 최소값을 갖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최소값을 가지니까 최대값이 나오려면, 최대값이 나오려면 뭐가 돼야 돼? 반대로 되겠습니다. 어느 쪽입니까? 왼쪽인가요? 오른쪽인가요? 이쪽입니다. 최소값이 나와야 돼. 그죠? 얘가 얼마 이상보다 나오거든요. 음, 최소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 됩니까? 요거 진수란 부분을 우리가 에프엑스로 놓으면은 f의 마이너스 이니까요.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요거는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사입니다. 어, 그러면은 음, 구네요. 구. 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이 진수값이 뭐보다는 커야 돼. 그죠? 요 진수값이 구보다는 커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그릴 수 있는 게 요거예요. 구보다 크나 같으니까 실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얘도 이렇게 그려지죠. 이제 명백히 보이십니까? a가 일보다 크다 그러면은 최소값이 존재해야 돼. 근데 최대값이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최대값이 이쪽이 맞죠. 됐습니까? 그래서 a 범위가 영에서 일인 게 확실해졌습니다. 그리고 진수값은 바로 쓰면 되겠죠. 뭐가 되겠습니까? 로그 a의 구, 구 개, 구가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 삼의 제곱이 이니까요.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로그 a의 얼마? 이게 삼이 마이너스 이고요. 올렸으면은 로그 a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겠습니다. 즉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삼인 거죠. 그럼 a는 삼의 마이너스 일 승, 즉 얼마? 삼분의 이다 하고 우리가 예상대로 어, 영에서 일 사이 값이 나오게 됐죠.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거꾸로 할 수 있는 문제 잘 하셔야겠어요. 요게 이차 함수고 최소값이 존재하는 거니까, 그죠? 그림을 최소값부터 크게 그려보시면 최대값 되는 거는 바로 감소하실, 감소함수인 경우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대 최소 문제 간단한 문제 해봤습니다.